37화는 강진아와 맹공이의 팽팽한 경쟁, 그리고 서민기의 갈등이 중심으로 진행된다. 방송의 시작은 맹공이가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는 모습으로 시작된다. 그녀는 이번 발표는 나에게 정말 중요한 기회야. 진심을 담아야 해라고 다짐하며 자료를 정리한다. 강진아는 이를 지켜보며 너무 자신감 넘치지 마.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라고 경고한다. 두 사람의 사이가 긴장감으로 가득 차오른다. 이후 발표 날이 다가오고 맹공이는 이번에는 꼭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라며 자신에게 다짐을 한다. 발표장에서 그녀는 자신이 디자인한 작품에 대한 진심 어린 설명을 시작한다. 이 디자인은 단순한 결과물이 아닙니다. 제 마음과 경험이 담긴 작품입니다. 라는 말로 시작한 맹공이의 발표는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녀의 진정성이 통하며 큰 호평을 받는다. 이 모습을 뒤에서 지켜보던 강진아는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며 중얼거린다. 이렇게 잘해버리면 나도 긴장해야 할 것 같아. 하지만 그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겨내야 해라는 마음으로 다시 마음을 다잡는다. 결과 발표를 앞두고 성미가 황 회장을 찾아가면서 예상치 못한 파장이 일어난다. 성미는 이번 발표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맹공이의 프레젠테이션이 좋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라며 이야기를 시작한다. 황 회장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그게 무슨 뜻이냐? 고 묻고 성미는 맹공이의 발표가 너무 감정적으로 다가오는데 그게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덧붙인다. 이 말에 황 회장은 고민에 빠진다. 한편 서민기는 강진아의 고민을 듣고 너무 걱정하지 마, 강진아. 나도 맹공이와의 관계에 대해 고민하고 있어 라고 말한다. 강진아는 그럼 너는 나와 맹공이 중 누구를 선택할 건데? 라고 물어보자 서민기는 그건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 라고 대답한다. 강진아는 그럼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라며 씁쓸한 미소를 짓는다. 이런 가운데 공부는 홍단에게 진심을 담아 프로포즈를 준비한다. 그는 내가 그동안 상처를 줬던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 그리고 너와 함께하고 싶어라며 프로포즈를 준비한다. 홍단은 정말 그럴 수 있을까? 나를 받아줄 수 있을까? 라며 불안한 마음을 드러낸다. 공부는 이번에는 진심을 담아 할 거야. 너와 함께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니까 라고 결심을 다진다. 결국 발표 날 맹공이는 자신감을 가지고 무대에 나선다. 저는 이 디자인을 통해 우리 회사의 비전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담고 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청중들은 박수로 그녀의 발표를 칭찬한다. 강진아는 그런 모습을 보며 정말 잘했네. 하지만 내가 더 잘할 거야 라고 다짐한다. 결과 발표가 시작되자 황 회장은 이번 디자인 프레젠테이션에서 맹공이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라고 발표한다. 모든 이들은 놀라움에 휩싸이고 강진아는 이럴 수가 라고 외친다. 그러나 성민은 이건 시작일 뿐이야. 이 결과는 절대 끝이 아니야 라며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강진아에게 다가간다. 결국 강진아는 맹공이와의 경쟁에서 밀리게 되며 복잡한 감정을 느낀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라며 자신을 탓하지만 그녀는 이제부터라도 더 열심히 해야 해라고 결심한다. 맹공이는 나는 이렇게까지 해서 얻은 결과다. 나도 강진아의 경쟁을 존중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렇게 37화는 맹공이의 성공과 강진아의 갈등, 서민기의 혼란이 얽히며 마무리된다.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갈등과 결심이 드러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